안녕하십니까. 신화 속 한자, 한자 속 신화의 저자 김꼴입니다. 이 책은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필요합니다. 수능시험 등 각종 시험에서 문장 독해력 강화가 필요한 분, 보고서, 기획서 등의 작성에서 한자어로 인해 곤란을 겪는 분, 한자의 필요성은 알지만 암기가 무서워서 도저히 한자 공부에 엄두가 안 나는 분 등 한자 공부가 어쨌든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쓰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다음의 특징을 가집니다. 한자의 원형인 갑골문, 금문을 만들었던 고대 신화로 기본 한자를 배웁니다. 갑골문, 금문에서 소전, 해서로 이어지는 한자의 변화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자는 의사소통을 위해 누구나 한번 보면 가급적 알 수 있는 그림 물자로 출발했기 때문에 갑골문, 금문 등 원형에 가까울수록 매우 직관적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기본 한자를 배우고 그것을 자원의 원리로 응용하여 많은 한자를 유추해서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갑골문 이후 학자들의 백이십 년 이상의 연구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연구 성과가 학습서에 잘, 특히 청소년 대상의 학습서에 잘 반영되지 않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 성과 가운데 한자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사항을 최대한 반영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서는 고대의 신화와 연계한 갑골문, 금문 중심의 자원풀이 방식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먼저 신화가 나오고 각 신화와 연관된 신화 한자를 배운 후에 그 신화 한자를 상형지사, 회의 형성 등 자원의 원리에 따라 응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 나오는 음과 양의 탄생 신화를 가지고 마디곤을 배운 후에 그것을 응용하는 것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음과 양의 탄생 신화입니다. 옛날 천지가 생겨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세상은 그저 어두움과 침묵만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어느 날 갑자기 두 명의 신이 동시에 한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는 음의 성질을 가졌고 다른 하나는 양의 성질을 가졌습니다. 이 신화를 그대로 나타낸 글자가 있습니다. 마디곤입니다. 곤의 가장 오래된 자형을 보면 어두움과 침묵만 있던 혼돈 상태에서 음과 양 두 개의 줄기가 뻗어나오는 형상입니다. 마디곤은 음과 양의 신화처럼 혼돈 가운데 음과 양이 두 개의 줄기처럼 뻗어나오는 형상이 본래의 모습입니다. 이 형상에서 두 개의 뻗어나오는 음과 양이 소전에서 두 명의 사람을 같이 놓아서 비교하다는 뜻을 나타낸 비교할 비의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혼돈을 나타내던 상당 부분이 마치 어둠 속에서 해가 뜨는 것처럼 해일의 형태로 변했습니다. 그것이 현재의 마디곤입니다. 그래서 곤은 기본 뜻이 처음 태어나다입니다.
아울러서 둘은 한 몸으로 혼생, 즉 섞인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섞이다는 뜻으로도 쓰였습니다. 두 가지 뜻 모두 위 신화를 보면 이해가 아주 쉽습니다. 이 신화를 통해 마지곤의 기본 뜻을 익힌 후에 형성의 원리를 적용하면 다른 글자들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섞이다는 뜻과 처음 태어나다는 뜻이 헷갈리지 않도록 물에 섞이는 성질을 반영을 해서 물수를 추가해서 섞다는 뜻을 강조한 것이 섞일 혼입니다. 산중의 산으로 신화에서 신들이 사는 곳으로 알려진 곤륜산의 곤도 산 가운데 마지라고 해서 만들어진 한자입니다. 나무로 인간이 처음 사용한 도구가 몽둥이 곤입니다. 몽둥이입니다. 그래서 몽둥이 곤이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물고기의 처음 형태, 즉 물고기 알, 고니 곤자도 역시 그런 의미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고니곤은 또 마지 물고기, 정말 큰 신화 속에 나오는 물고기의 이름으로도 쓰이는데 그것은 장자의 다음과 같은 신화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장자의 신화도 관련해서 소개를 합니다. 본서는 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런 본문의 구성과 달리 각 장과 장 사이에는 한자와 관련되어 재미가 있을 만한 이야기들로 심화학습 코너를 독립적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일 권이라서 자원의 원리가 들어가 있지만 대체로 이야기 형태로 되어 있어 재밌게 읽다 보면 어느덧 한자 관련 실력이 향상될 수 있는 형태로 어, 구성하였습니다. 어, 본문의 마지막에는 한글 발음순 찾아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처럼 본서에 나오는 신화, 신화 한자, 응용 한자, 요소 한자, 닮은 꼴 한자 등 모든 한자가 전체적으로 어떤 관계 및 순서로 되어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든 찾아보기도 있습니다. 학습자가 책을 읽다가 또는 다 읽고 머릿속에 정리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어, 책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